경주시 수도검침원은 왜 거리로 나왔을까요? 깨끗한 물을 모든 가정에 공급하는 것은 우리 생활과 건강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수도요금 징수 업무는 수도사업 재원 마련과 품질 관리에 직결된 아주 중요한 업무인 것이죠. 이외에도 많은 일을 하는데요. 수질 점검과 누수 점검, 그리고 생활 속 위험 상황을 미리 조치를 합니다. 특히 요즘과 같이 복지 사각지대가 늘어남에 따라 수도검침원의 활약은 두드러집니다. 충주시는 수도검침원들을 명예사회복지 공무원으로 위촉을 했고, 구미시 또한 수도검침원 대상 복지 사각지대 발굴 교육을 진행하고, 보건복지부 또한 수도가스 검침원들을 활용하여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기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주시의 탁상 행정은 수도검침원은 노동자가 아니라고 우기고 있는데요. 경주시는 수도검침원은 개인 사업자이며 노동자로 인정을 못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서울행정법원의 판결에 따르면 법 지자체와 위탁계약 맺은 수도검침원은 근로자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시청의 관리감독을 받고 시청의 장비로 일을 하고 근무시간, 장소도 시청이 결정을 하는 수도검침원이 노동자가 아닌 게 이상한 겁니다. 문재인 정부의 공공부문 정규직 전환 정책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하반기 연구 용역을 시작으로 이천십팔 년 상반기 실태조사, 이천십팔 년 하반기 기준 마련, 이천십구 년 정규직으로 전환하기로 하였지만 경주시는 여전히 묵묵부답이며 개인 사업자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경주시의 행정 개선이 빠르게 전환되어야 하며 이렇게 소중한 수도검침 노동자들의 노동 환경이 위험으로부터 위협받지 않게 계량기 위에는 무거운 물건을 두지 않도록 하고 계량기 박스 안에 물이나 진흙이 들어가지 않게 관리하며 기르시는 반려견이 수도 계량기 부근에서 떨어지게 해주세요. 이상 세상을 바꾸는 작은 한 걸음이었습니다.